자, EBS 실전 모의고사 이 회입니다. 어, 최고난도 이십이 번 문제 질의응답이고요. 어, 이 이십이 번 문제를 풀어야지. 풀어야 되는데 뭐냐면 이 이십이 번 문제가 이런 개념 체계가 완전히 들어있는 상태에서 어, 어떻게 공략하는지 첫 번째 관전 포인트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막판이거든. 어, 한번 내가 어, 전체적으로 어, 정리한다라는 생각을 한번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자, 이 차 함수에서 나눴다. 대칭축까지 일 대 일. 자, 삼 차 함수다. 맞습니까? 어, 이렇게 했다. 너무 뻔해 지금. 자, 일 대 이. 맞아요? 어. 그 다음 삼 차 함수에서 하나 더해. 자, 삼 차 함수에서 이렇게 변곡점에서 그었어. 여기야 일 대 루트 삼. 맞습니까? 어. 자, 사 차 함수에서 이렇게 됐을 경우에 고려해야 될 거 두 개야. 첫 번째 이거죠. 어, 얼마? 일 대 일. 자, 여기다 그었을 때는 어떻게 돼? 그렇지. 여기까지 해서 일 대 일이고 여기 일 대 루트 이 된다. 이거 외워주고, 그 다음에 사 차 함수에서 이렇게 해서 한번 미분계수 영 나오는 꼴. 자, 이런 꼴일 때 여기까지 일 대 삼. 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그리고 너무나 당연히 외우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죠? 막판이니까. 자, 그런데 이 부분에서 이 의미 자체의 해석이 조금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를 오늘 완전히 정리를 해보자. 뭐냐면은 봐라. 일단은 이 차일 때 한번 해보자. 자, 이 차일 때, 자, 얘를 F라고 할게. 얘를 G라고 하겠습니다. 선생님, 이 G는요. 그렇지. 지금은 Y는 영인 거야. 자, 그런데 어쨌든 생겼다. 여기 근 알파, 여기 베타. 여기 가운데에서 얘와 평행하게 나오는 거 여기 얼마 됩니까? 뭐가 돼요? 그렇지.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선생님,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렇지. 자, 여기서 이 개념이 파생이 되는 거야. 자, 이번에 얘도 또 뭐다? F다. 여기에 직선 하나, G라는 직선 하나가 간다. 그렇지. F 빼기 G라고 하는 거의 근이 알파와 베타를 찍어줄 때 이놈과 평행한 직선 여기 여기서 만나는 자리가 뭐다? 그렇지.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다. 당연히 알고 있겠죠. 오케이. 이거 정리해주고. 자, 두 번째 삼 차에서 한번 정리해보자. 삼 차에서 한번 정리해보면은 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됐다. 자, 내가 이렇게 됐다.
역시나 얘를 F라고 하고 지금 y는 영을 G라고 해서 먼저 익혀보자. 자, 여기를 알파라고 했다. 여기를 베타라고 했다. 자, 이때 우리 보면은 일 대 이 방금 했죠? 어, 그래서 이 좌표는 뭐가 되냐면은 자, 어, 삼분의 어, 일 대 이 내분점인 거야. 그래서 알파는 그대로 더해라. 베타는 두 배 해서 더해라. 되겠죠? 맞습니까? 음. 자, 숫자로 너희들이 더 익숙하지만, 자, 여기서 파생이 되는 거야. 어떤 게? 자, 이렇게 되고 얘가 F라고 할 때 이 내가 G라는 직, G라는 직선 하나가 지나간다라고 하자. 그러면 얘는 F 빼기 G의 근이 알파가 되고 여기가 베타가 된다. 이때 얘하고 평행한 직선을 그으면 그 평행한 직선이 그어지는 그 접선의 그 자리가 뭐가 돼? 삼분의 알파 플러스 이 베타가 되는 일 대 이를 그대로 만족한다. 안, 알고 있죠? 맞습니까? 어. 마찬가지 느낌으로 삼 차에서 하나만 선생님이 더 해볼게. 방금 이 부분을 했거든. 방금 이렇게 돼서 자, 여기랑 여기랑 자, 똑같은 궤적일 때, 즉 여기가 변곡점인 자리일 때 우리 뭐 했어? 그렇지. 여기 일 대 여기 뭐 했어? 그렇지. 루트 삼 이거 했죠. 똑같은 개념으로 조금 파생시켜 본다면 어, 실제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고 여기 변곡점이라는 거에 내가 자, 이렇게 선을 그었는데 이 넓이와 이 넓이가 똑같게 하는 그 직선을 자, 얘를 F라고 하고 얘를 G라고 해 F 빼기 G를 해줬다면 지금 봐봐. 여기 이 자리 있죠. 여기 이 자리. 여기 이 자리도 자, 여기를 A라고 하면은 여기 이 자리 뭐가 된다? 일 대 루트 삼이 반영되니까 루트 삼, A를 루트 삼으로 나눈 게 된다. 자, 지금 파생품들을 외워보라는 거야. 파생품들을 마지막으로 정리해주는 중입니다. 자, 그러면 자, 대망의 사 차일 때는 어떻게 되느냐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 차일 때를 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됐을 때 내가 얘를 F라고 한다. 여기에 대칭인 그래프다. 자, y는 영을 잡은 거 얘를 G라고 하겠다. F 빼기 G의 근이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인 시점에 여기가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를 바로 찍습니다. 맞습니까? 어. 자, 얘에서 파생된 작품은 뭐냐면 이런 겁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이때 얘를 또 F라 하고 얘를 뭐라 하자? 얘를 G라 하자. 이때 근이 여기 알파 찍어, 여기 베타 찍어. 이때 얘랑 평행한 직선 여기다 그쪽. 이놈의 좌표 뭐라고 하겠다고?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하겠다고. 이 장면입니다. 잠깐만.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이 장면입니다.
다른 것들도 당연히, 자, 이 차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삼 차 쪽하고, 자, 이 부분, 그러니까 F 빼기 G에서 이게 어, 이 G라는 느낌이 X축이 아니라 직선으로 존재하는 경우에 이 근의 자리를 놓고 식을 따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개념으로 나올 수 있는데, 지금 이십이 번 문제를 선생님하고 풀어보면 이 느낌이라는 거죠. 왜? 자, 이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야? 그렇지. 말 그대로 알파와 베타의 평균값이야. 그러니까 이 길이 이 길이 같다란 얘기야. 이 간격, 이 간격 같다란 얘기야. 수열로 말하면 이 간격, 이 간격을 공차로 한 등차 수열이란 얘기야. 아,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놓고 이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 일인 사 차 함수야. F의 마이너스 이 값 구하래. 그러면 사 차 함수 다 구하면 돼. 선생님 말 맞아 틀려? 맞죠? 자, 이런 조건들이 있는데 방정식 f prime x가 f prime 일의 서로 다른 세실근. 얘들아, 이 말이 무슨 말이야? 그렇죠. 이 말입니다. 봐봐. 사 차 함수 지금 양수 그래프지. 사 차 함수를 그려. 어떤 점 하나를 일이라는 점에서 미분, 일이라는 점에 미분 계수를 한, 자, 일이라는 점에서 미분을 쳐. 자, 그럼 예를 들면, 자, 예를 들면 여기가 일이야. 여기서 내가 이렇게 만들었어. 그러면 여기랑 이 미분계수랑 똑같은 미분계수를 줄 수 있는 점. 당연히 어디야? 여기 하나 주죠. 그런데 하나 어디 있어? 여기 하나 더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몇 개야? 세 개인데 이걸 읽다가 여기를 보면 명확해집니다. 아, 이렇게 푸는 거네. 아, 선생님, 그러면은 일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그렇지. 일이 여기 있어서 나하고 똑같은 f prime 일이라는 미분계수와 같은 점을 어디서든 네가 미분하면 가져올 수 있니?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여기가 일이어서 야, 나랑 똑같은 미분계수 가져오는 것 좀 모아봐. 세 개를 만들 수도 있다는 건 거야. 끝났습니다, 문제. 맞아요? 다른 숫자가 뭔진 당연히 몰라. 뭐 얘가 마이너스 뭐 마이, 마이너스 어? 이, 얘는 뭐 아니, 아니 마이너스 일, 여기가 영, 여기가 일인지, 얘가 뭐 마이너스 오, 그다음 뭐 마이너 어 뭐 마이너스 이, 일인지 해서 뭐 어? 공차가 뭐 삼인지, 공차가 무리수인지 유리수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여기와 여기의 간격이 같은 상태에서 똑같은 똑같은 기울기를 가질 수 있는 점을 내가 접선에서 만들었을 때, 접선으로 만들었을 때 세 개가 존재할 수 있는 장면은 이 장면 외에는 없다는 얘기야.
맞아요? 맞습니까? 맞아요? 어. 이 장면 외에는 없단 얘기야. 이렇게 하나를 쳤을 때 얘도 쳐주고 같이 쳐줘야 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보자고. 내가 만약에 이런 데서 미분을 쳤어. 그럼 미분계수 이거죠. 이거랑 같은데 찾아봐. 그러면 선생님 볼 때는 여, 여기 정도에는 어떻게 하면 있을 수도 있겠지. 뭐 있을 수도 있겠지. 잘하면 이렇게 이렇게 뽑아져 내려온다고 하면 이런 데서 존재하냐고. 아니야. 얘 이렇게가 안 돼. 내가 그은 점에서 이렇게 다른 애 하나도 접하면서 위에서 하나 무조건 따줘야 돼. 이 장면을 생각을 해야 되겠죠. 이 장면, 이 문제입니다. 그죠? 자, 공차. 즉, 이 간격은 모르는 상태에서 얘 읽어보자. 얘 읽어보면은 이거 가지고 변형하는 건 오우, 거의 뭐 루틴 아니겠어? 에프엑스 외롭게 남겨. 자, 에프엑스 해놓고 넘기면 f prime t로 묶이네. 그치? x 마이너스 t로 묶이고 플러스 에프티야. 이거 무슨 말? 그렇지. t, 에프티에서의 접선이야. 그러니까 봐봐. 내가 이 사 차 함수에서 아무데나 잡고 접선을 그었을 때 이 식을 만족해야 돼. 자, 그어볼게. 여기서 내가 그었어. 이거 많이 본 표현이다. 자, 이거 이렇게 그었어. 사 차 함수가 내 접선보다 뭐 해야 돼? 작거나 같은 데 있어야 돼. 그치? 나 어때? 나 어때? 나 다 위에 있어. 나 다 크거나 같아. 꺼져야. 여기서는 어때? 똑같아. 나보다 다 한 점이고 다 나보다 커야. 맞아? 그럼 어디서부터 이게 유효해? 그렇지. 여기를 이렇게 지나서 이런 데부터 유효하죠. 왜? 나보다 뭐 한 거? 내가 나보다 직선이, 직선이 나보다 큰 점이 이렇게 존재해. 이런 데도 괜찮죠. 왜? 직선이 나보다 큰 데가 존재해. 이건 무수히 많은 점들이니까. 그런데 어디서부터는 또 안 돼? 자, 여기 보자. 여기까지 어때? 여기까지 뭐 존재해, 존재해, 존재하다가 이런 데 봐봐. 자, 이 직선, 이, 이 선이 이런 데 간다고 봐봐. 또 한 점이고 존재해, 안 해? 안 해. 그러죠? 이것을 만족시키는 실수 x가 두 개 이상이 된다라는 말은 이쪽 편에서 봤을 때는 이 왼쪽에서 내가 계속 접선을 그어보고 있다면 딱 여기 정도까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맞아요? 이제 그 후로는 이렇게 나갈 거니까 실제로 내가 큰 데가 존재하잖아. 그치? 어, 이때가 딱 몇 점인 거야? 두 점인 거야. 여기서부터 네가 접선을 그어온다고 한다면 이럴 땐 당연히 되죠. 당연히 되죠. 당연히 되죠. 아, 당연히 안 되죠. 당연히 안 되죠. 당연히 안 되죠. 이런 어디? 띠 여기서 다시 두 점 되고 그 다음부터 그으면서 되고. 그러니까 이거를 만족시키는 실수 x의 개수가 두 개 이상이 되도록 하는 실수의 최저가 최소값이 이랬는데 지금 t좌표는 무슨 좌표야? x좌표야. 그러니까 이 점이 최대가 되는 거고 이 점이 최소가 되는 거야. 맞습니까? 보이죠? 어, 맞습니까? 음. 왜? 이 점을, 이 점을, 이 점을 조금이라도, 이 점을 조금이라도 왼쪽으로 가서 이런 데서 그으면은 x의 개수 두 개 이상이 아니라 딱 이 접점 하나만 나올 거고, 이거보다 더 많이 가서 이런 데서, 이런 데서 접선 그으면은 어떻게 돼? 두 개가 아니라 역시 하나가 되죠. 마지막 할 수 있는 이 장면이 여기라는 거야. 맞아요? t를 이거보다 더 왼쪽으로 가면 성립 안 돼. t를 이 큰 대자, 대자보다 오른쪽으로 가도 역시 이 조건 성립 안 된다는 거야. 한 점만 나오지 두 점이 안 나와. 즉 이거란 얘기야. 맞아요? 그 최대와 최소의 차이가 얼마야? 이야. 그렇지. 공차 준 거야. 얘가 일이, 일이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는 모르는데 얘는 이인 거야. 그러면 아, 끝났네. 자, 그러면 세 가지 해보는 거야. 그치? 이럴 수 있다. 이렇게 된다. 자, 해보자. 이럴 수 있다. 이렇게 된다. 자, 이럴 수 있다. 이렇게 된다. 자, 그럴듯하게 그려놓고 일은 무조건 그어야 되죠. 왜? 서로 다른 세 실근이니까. 일은 f prime 일이 서로 다른 세 실근 해주니까 무조건 그어야 되는 거죠. 그쵸? F, f prime 일이니까 일에서는 무조건 그어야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삼이냐? 왜? 간격 이니까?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된다고. 그러면서 물론 당연히 하는 거고 내가 어떻게 놓을 거야? 보이죠? 어, 내가 어떻게 놓을 거야? 그렇지. F, X 빼기 지금 이 직선을 피엑스 플러스 Q라고 해보라고.
그거의 근의 자리를 이렇게 맞춰낼 거라고. 뭐 예를 들면 얘 같은 경우에는 뭐 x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결국 얘를 넘겨서 쓸 거 아니냐? 그러니까 한마디로 에프엑스라는 건 각각의 자리마다 세워질 거라고. 자, 그런데 얘부터 보자. 얘를 보면 한번 조건 한번 볼까? 에프 영이 영보다 커. 그러면 에프 영 정도 되면 등간격으로 한 요 정도가 될 거야. 근데 얘가 영보다 커. 그런데 에프 이가 영이야. 얘가 요 정도 될 건데 여기 아 좀 애매해. 그 다음 이 에프 프라임 이에서 십사가 나와야 돼. 지금 얘랑 비슷한 게 한 이 정도 그어질 텐데 이게 십사다? 아 쉽지 않죠. 느낌 와? 얘 아닐 것 같아. 맞아요? 이따 해보면 돼. 너희들 이건 해봐야 돼. 두 번째 봐. 에프 영이 일단 영보다 커. 얘가 영보다 큰데 여기가 영. 아 애매하죠? 이게 이미 영보다 큰데 여기가 아니죠? 맞습니까? 얘가 가장 타당해 보입니다. 얘에서 바로 식 잡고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선생님하고. 자, 어떻게 돼? 봐봐. 한번 봐보자. 에프 영이 영보다 커. 에프 영이 어, 좀 위에 있어. 지금 얘가 왜냐면 극대 자리하고 비슷한 데 있거든. 얘랑 똑같은 기울기를 갖는 게. 그 다음에 이는 영이다? 자, 이는 한 이 정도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영일 개연성 있어? 에프 프라임 이가 사다, 십사다? 당연히 오른편이니까 상당히 날카롭겠죠. 얘가 개연성이 가장 있다. 얘만 선생님 해보겠습니다. 식 어떻게 세워? 그렇지. 에프엑스는 그렇죠? x 플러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누구 있고, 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 이게 넘겼으니까 px 마이너스 q로 식 세팅 들어갑니다. 이 조건이 있습니다. 에프 이가 영이 있어요. 그래서 이 넣어서 영 나오는지를, 자, 먼저 이거부터 해볼까요? 어, 에프 이가 십사. 자, 그러면 에프 엑스는 이에 x 플러스 일, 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에 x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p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묶을 수 있죠. 묶어봅니다. 이에 물론 빨리 해야 돼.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로 묶이고 얘 하나 얘 하나 남으니까 죽어주고 이엑스. 자, 여기가 사로 고치고 여기 x로 바꿔주면 되고 p. 맞습니까? 이 넣었을 때 십사 나와야 돼. 자, 이 넣습니다. 사, 삼, 일, 이 빼기 p는 십사. 맞습니까? 자, 얘 하면은 십이, 이십사. 넘기면 마이너스 십. p가 십이 나옵니다. 맞아요? p가 십이니까 여기를 마이너스 십 엑스라고 고쳐놓고요. 자, q 구해야 되니까 이 넣어. 이 넣으면은 삼. 자, 구에다가 일 빼기 이 넣었으니까 이십. 마이너스 q가 영이다. 됐습니까? 자, 여기 계산하면 구 빼기 이십이니까 마이너스 십일. 어, 넘어가면 십일, 다시 q는 마이너스 십일. q는 마이너스 십일 나옵니다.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그쵸? 어. 자, 자, 일단 답 구하고 답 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플러스 십일이라고 쓰겠네요. 그쵸? 마이너스 이 구하랬으니까 다시 넣으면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일, 여기는 구, 플러스 십, 플러스, 잠깐만, 마이너스 이 넣으니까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넣으니까 삼, 삼은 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넣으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이십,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십일 이렇게 되나요? 오케이. 여기 삼십, 잠깐만요. 마이너스 이 넣었지. 아, 여기가 아니고 이렇게 되니까 이십구, 사십. 답은 사십 되겠네. 계산은 어쨌든 되는 거니까. 자, 이 문제의 핵심은 뭐였냐면, 봐라. 여기를, 여기를 언어적으로 독해해 주는 거였어. 뭐라고? 내가 가진 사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내가 가진 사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일의 자리에서의 미분계수와 같은 거가 세 개다. 다시, 내가 가진 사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어떤 일, 어떤 일이라는 자리에서 그은 미분계수와 같을 수 있는 게 하나, 둘, 뭐 세 개다. 이런 느낌의 문제였던 거야. 맞습니까? 그죠? 그런데 우리가 그게 어떻게 되는지를 처음부터 알 수는 없죠. 맞습니까? 이걸 어떻게 되는지를 처음부터 알 수는 없어. 맞아? 그런데 얘와 얘와 얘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로부터 모든 개연성이 이 장면을 가리키고 있다고. 왜? 이 장면이야말로 얘와 평행한 이게 그려지는 자리가 얘인 거를 검증이 끝났기 때문에 원리는 이걸로부터. 실제 수능에서는 이게 될지 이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로부터 이거, 이거로부터 이거, 이거로부터 이거, 이거로부터 이거라는 점을 기억하면 이 말이 에프 프라임 일이라고 하는 기울기와 똑같은 애가 세 개가 발생하는데 그들이 하필이면 등간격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해야지, 등간격으로 맞춰질 수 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거로 온다. 하나 외워놓고 갈만하죠. 그 다음에 앞에서 선생님이 정리해줬던 어, 빠른 공식들 당연히 체크 봐야 될 겁니다. 맞습니까? 자, 오케이. 수민 힘내자.